이솔아, 이솔아, 오늘 어디 가는지 알아? 오늘 우리 이솔이 600일 촬영하러 가는 거야. 어때? 기분 좋아요? 기분 좋으면 만세! 우! 스튜디오 촬영 가서 잘할 수 있어요? 웃으면서? 잘할 수 있으면 소리 질러!
네.
예. 어떻게 웃을 거야? 하하 웃을 거야? 안 웃을 거야? 차 보는 거야? 우리 차 어디 있어, 이솔아? 이솔 일로 와. 영상 촬영하러 가는 거 재밌겠지? 잘할 수 있으면 만세! 자기 비켜야 되는데. 여기 뭐 하는 데야? 사진 찍는 데야? 이게 신기해? 이게 봐봐. 사진기 봐봐.
응. 손대지 마. 뜨거워. 김치 이렇게 할 거야?
이제 김치 할 수 있어요? 못해?
돼?
이솔아, 그러면 하하하 웃을 수 있어?
응.
없어? 이제 무표정으로 할 거야? 사진 안 찍을 거야? 김치.
뚜루뚜루 어야 뚜루뚜루 하하하하.
아. 어? 어? 오. 어?
<laughs> 이쁜 짓 해주세요. 예뻐요. 예뻐요 하고 있어요. 예뻐요.
예뻐요.
예뻐요. 예뻐요. 이렇게 예뻐요 해주세요. 예뻐요.
야, 김치, 김치.
김치, 김치, 김치.
엄마.
아!
아.
<laughs> 하트.
사랑해요, 하트. 사랑해요.
사랑해요. 하트, 하트.
엄마만 아자, 엄마.
<laughs> 사랑해요 해주세요. 사랑해요. 하트.
아, 잘했어.
그랬어.
예, 엄마 바로 앞에 있는데 왜?
그래.
바로 앞에 있는데.
이솔 오늘 찍었던 사진 보고 싶어요? 응. 보고 싶으면 소리 질러. 네. 알았어. 여기 있어요. 아빠 꺼내줄까? 응. 알았어. 붕붕붕붕붕. 우후후후후. 이솔 어때? 귀여워? 오, 이솔이 봐봐. 오, 이거 누구야, 이솔아?
엄마.
어디?
엄마.
어, 엄마 있어?
아빠.
아빠도 있고.
엄마.
얘는 누구야? 이 귀여운 아기는 누구야?
이.
이솔이야? 어, 누구야 이거?
이.
이솔이야?
응.
이솔이 이렇게 웃었어? 어떻게 웃었어? 히히히 웃었어? 이솔 응아 마려워? 응아 싸고 오세요. 안녕. 응, 안 싸?
기저귀 벗고 싶어?
이솔 오늘 태어난 지 600일이야? 축하해요. 박수. 이솔이 태어나줘서 고마워요. 사랑해요. 600일 축하합니다. 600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솔이 600일 축하합니다. 후, 호 불어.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좀 가까이서 불어. 세게. <laughs> 둘, 셋.
하나, 둘, 셋.
우와.
오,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한 번 더. 이제 한번 불어보세요. 우와. 계속해.
우와. 한 번만 더? 알았어. 진짜 한 번만이야.
그렇지.
우와, 잘하네, 이제. 어? 아까 한 번만이었잖아. 한 번만 더 할 거야? 몇 번 더 할 거야? 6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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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번? 100번? 600번? 계속 하고 싶어? 그럼 마지막으로 한 번만 하자. 알았어. 약속해. 이솔아, 졸려? 안 졸려? 루피도 데려와? 루피도 같이 축하해주고 싶어? 알았어. 루피랑 같이 하고 싶어? 코 불어봐, 루피랑 같이. 오. 우와. <laughs> 이제 케이크 먹을까? 그래. 케이크 잘라주세요, 엄마.
과연 있을 것인가?
이솔이 먹을 수 있는 것인가? 어? 빵은 맛있을 수 있어. 빵. 빵은 괜찮아? 먹을만해?